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업을 쉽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저는 창경맨입니다. 자, 오늘은 예비 창업, 예비 창업 패키지 중에 특화 분야 사내, 사내 벤처팀 모집 공고를 가지고 어, 조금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요거 화면을 일단 좀 먼저 볼게요. 화면을 자, 요거 요 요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예비 창업 패키지 특화 분야 사내, 사내 벤처팀 모집 공고. 음, 예비 창업자긴 예비 창업자인데 사내 벤처팀만 별도로 모집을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볼까요? 저 없으면 또 너무 심심하니까 얼굴을 얘를 딱 이렇게. 자, 이천이십오 년 창업 패키지 특화 분야 사내 벤처팀 모집 공고. 운영 기업에서 발굴 육성 중인 사내 벤처팀이 성공적인 분사 창업 및 성장 지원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예비 창업 패키지 특화 분야 사내 벤처팀을 다음과 같이 모집합니다. 근데 어, 제가 요 영상을 왜 찍냐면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이게 우리나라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이런 게 굉장히 활, 활발하게 발전이 됐습니다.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좀 조만간에 어, 이렇게 이런 형태로 사내 벤처팀 형태로 아마 굉장히 많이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기업들도 사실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시겠지만 이제 쿠팡이라든가 하다못해 그 당근이라고 왜 중고거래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 그 거기 당근 업체에서도 사실 투자 많이 합니다. 아, 또 창업 기업들한테. 어, 게임 회사들도 그렇고요. 게임 회사들도 어, 투자 많이 합니다. 또 새로운 벤처 기업들한테. 자, 그래서 이제 신청 대상은 사업 공고일 기, 사업 공고일 기준 사내 벤처 팀장. 팀장이 이제 대표자가 되나요? 어, 운영 기업 내에서 일 년 이상 근무 경력한 보유자. 그러니까 아, 사내, 사내 벤처 팀장인데 그 팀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대표자가 되는, 대표자 형식이 되는 거죠. 이제 아래 신청 자격을 모두 충족한 자. 어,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러니까 그 개인도 그 회사에 들어 있으면서 법인 설립을 일단 해, 하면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죠? 어. 어, 그리고 제가 여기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면, 요 공고문을 한번 볼 건데, 공고문을 좀 볼 건데, 바로 보기. 아, 공고문 제가 여기다, 아, 요거 아니구나. 요거 아니고, 어느 거냐. 얘, 얘 같습니다. 얘.
특화 분야 어, 모집 공고, 이게 화면이 지금 떴죠. 자, 이거 보시면 사업 목적을 한번 볼게요. 운영기업 역량을 활용하여 사내벤처팀의 사업화를 지원하고 개방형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한다. 개방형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한다. 뭔가 어려운 말은 같지만 어떤 트렌드가 전 세계적 트렌드가 이제 이래요. 어. 분사 창업을 지원하고 이를 위한 지원 제도, 인력 및 재원을 보유한 대중견 중소 공기업 공공기관 등. 그러니까 아 이게 이렇게 많이 지원 자격은 되는데 지원팀은 삼십 개, 그러니까 한 팀당 일억씩 준다고 해도 삼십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리고 아마 보세요. 공공기관, 공기업, 중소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그래서 이게 어, 공공, 예를 들면 공공기관이라든가 공기업을 몰아줘야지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일정 비율을 아마 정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뭐 대기업은 뭐 제 영상을 안 보겠죠. 중견과 중소기업 분들도 만약에 계시다 그러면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요 중견기업과 중소기업 보시라고 이 영상을 찍는 건데, 내가 회사를 어느 정도 운영하고 직원도, 직원들도 있었고 안정적이긴 한데 또 산업 생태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 우리 회사도 뭔가 새로운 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오너분들 중에 씨이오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그냥 생짜로 새로운 사업 한다고 내 돈을 넣어서 시작을 하면 안 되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다 이렇게 아웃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다못해 직원 월급이야 내가 한번 줄 수는 있지만 그 물품을 만드는 막 이게 앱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 앱을 만드는 그런 돈은 조금 누군가가 지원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사실은 일억 정도라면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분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시장을 한번, 시장을 한번 열어주니까 혹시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도 어, 요 지원 대상만 된다 그러면 한번 사업계획 써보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안 되면 뭐 마는 거죠, 뭐. 안 되면, 안 되면 마는 거야. 예. 되면은 thank you인 거죠. 새로운 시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지원 자격은 한번 보시면 되고, 어, 단순 카페 운영, 도소매 유통 등은 불가하답니다. 요거만 아니면은, 어, 중견기업, 중소기업 다 돼요. 직원이 아까 있었나요? 한 이십 명 정도는 돼야 된다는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볼게요. 요 저, 전에는 안 나왔던 것 같고, 음, 최대 일억, 평균 영 점 팔억이니까 평균 영 점 팔억이니까 한 어, 한 팔천 정도, 조금 많으면 한 구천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겠다. 그리고 못 받아도 한 육, 칠천 원 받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화 지원금, 창업 아이템 사업화를 위해 소요되는 자금, 운영 기술의 기술 테스트, 생산시설, 유통망 등을 지원하겠다. 운영 기업에서. 그리고 이거는 이런 지원 사업은 좋은 게 뭐냐? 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멘토링이라든가 그런 것도 받을 수 있고요. 어, 다양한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기회만 된다 그러면 이런 지원 사업을 계속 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의 많은 사람들은 어, 사실은 이런 게 있는지도 몰라요. 어, 많은 이런 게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나는 아이 회사지 뭐 정부에서 나한테 돈을 왜 지원해 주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외국 영향이긴 하기, 하긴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렇게 사내 벤처를 지원해주는 지원 사업도 있다. 사실은 대기업은 대기업 돈으로 그냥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직원들 일 년 동안 팀 막 다섯 명, 열 명씩 묶어가지고 월급 주고 안 돼서 망하더라도 내가 다 받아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자유롭게 아이디어 내서 어, 한번 해봐. 이렇게 밀어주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그거 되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중소기업과 중견기업도 돈이 없어서 못하지. 왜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laughs> 그죠? 아, 다 할 수 있습니다. 협약 시작일부터 팔 개월 총 삼십 개 팀. 조금 팀은 좀 작지만 어, 요거 말고 또 뭐 내년도 있고요. 또 올해 하반기에 또 모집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크라우드 펀딩도 있고요. 어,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대기업. 음, 아, 현금, 현물 따로 해가지고, 음, 아, 자기 부담 사업비가 있긴 있구나. 근데 중견기업, 중소기업은 십 퍼센트, 아싸. 우리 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십 퍼센트. 어, 저기 뭐야, 대기업은 사십 퍼센트인데, 그럼 대기업은, 대기업도 하려나? <laughs> 그래도 하려나? 어. 현금, 현물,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정부 지원 사업비는 자기 부담 사업비 간 비율에 따라 세 부담은 변동될 수 있음. 현물은 사내 현금과 현물이 있는데, 현물은 사내벤처팀 운영 기업의 사내벤처 지원부서 소속 인력의 인건비, 인건비를 현물로 지원해 준다는 거예요. 요 현물, 인건비. 그러니까 어, 중겨, 중소기업은 육천, 만약에 일억이다 그러면 칠천팔백만 원은 인건비로 지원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운영기업이 사내 벤처팀에 지원하는 사무실 임차료 및 보유 기자재 등도 계산해서 지원해주겠다.
공간, 공간 지원해주고, 어, 인건비도 지원해주겠다. 아, 좋습니다. 이런 거. 중견기업은. 자, 그럼 사업화 지원 자금은 뭐냐? 재료비, 외주용역비 이런 거는 어, 예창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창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여비, 교통훈련비, 광전선전비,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좋은 게 어, 사실은 예창은 어, 그게 인건비는 지원을 안 해줄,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요 특화 사업은 인건비를 지원해 줍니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제가 아는 사장님한테 좀 보내드려야겠는데. 오케이. 어, 요 사업화 자금 집행 목록은 제가 예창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예창, 예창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뭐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는 제가 이 담당자가 조금 아니야, 맞나? 어. 어, 아니네요. 아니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비즈니스 모델 수립하는 거 도와줄 수도 있고, 아이템 구현하는 거 도와줄 수 있고, 투자 유치 도와줄 수 있고, 자유 프로그램 어쩌고저쩌고 도와줄 수 있다. 하여튼 지원 사업을 나가면 지원, 저는 좋은 게 뭐냐면 지원금을 당연히 받지만 그거 말고 또 다양한 어, 혜택이 있습니다. 어떤 컨설턴트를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그 업계의 동향을 좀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사실은 외부 입장, 그러니까 사실은 어, 그 사업을 벤처, 사내 벤처니까 원래 본 회사, 어? 엄마 회사의 아이템과 약간 비슷한 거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잘 알 수 있지만 이 지원 사업이 나가면 외부에서 바라보는 눈으로 우리 회사를 다시 한번 스스로가 한번 평, 평가할 수 있다? 바라볼 수 있다? 그렇게도 생각될 것 같아요. 음, 신청 제외 대상도 한번 보고요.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의무 역할, 어, 어, 협약서 등을 한번 준수해야 되고, 그리고 산하 벤처팀은 팀장을 대표자로 하여 협약 종료 이후 이 개월 이내에 분사, spin-off라고 하는데 완료해야 됨. 아, 그러니까 회사에서 남아있지 말고 어, 팀장을 대표자로 해서 협약 종료 이후 협약 종료. 그러면 이제 만약에 올해가 협약이잖아요. 종료니까 이제 내년 이월에는 spin-off를 완료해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해야 된다. 그 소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요것도 한번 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짜가 충분합니다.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십이일까지니까 어, 여러분들 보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음, 제출 서류, 사업계획서, 어, 그리고 사업계획서를 제가 봤더니 어, 예창하고 똑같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사업계획서를 강의를 올렸으니까 그거 사업계획서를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평가 방법을 한번 봐볼까요? 요건 검토, 서류 평가 대상자를 확정하고, 이게 그러니까 서류 평가 대, 대상자냐 아니냐를 확정해서 어, 사업계획서를 토대로 서면 평가를 하겠다. 삼월 말에. 그리고 사내 벤, 신청자, 사내 벤처 팀장을 발표 및 질의응답을 해서 어, 사월 중에 이제 발표 평가를 하고 사월 말에 최종 선정하겠다. 그러니까 사실은 되게 짧은 거예요. 사월 말에 선정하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칠 개월이거든요. 예창보다 한 달이 더 줄어요. 그만큼 뽑, 뽑기가 좀 어렵다 그럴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어, 조금 이제 이런 지원 사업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좀 신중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나와 있지만 어딨어? 이게 뭐가 다른 발표 평가하고 뭐가 틀리냐면 여기 안에 이제 운영 기업 담당자가 배석한다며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 엄마 회사, 엄마 회사에서 내가 지금 나왔잖아요. 엄마 회사의 어, 담당자가 뭐 사장님이 오시든 전무님이 오시든 뭐 부장님이 오시든 누가 오셔 나오셔가지고 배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바-, 발표할 때. 그래서 얘네가 잘 되면 안 돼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시 데리고 갈 테니까 잘 되면 내가 우리도 투자 엄청 하겠다. 이렇게 뭔가 <laughs> 썰을 풀어야죠. 그래야 심사위원들이 좋아할 거 아닙니까? 또 분명히 요, 요분한테 분명히 질의를 할 거예요. 심사위원이. 예. 어, 뭐 지원을 어떻게 해줄 거냐. 혹시 안 돼도 뭐 망해도 망하면 끝나는 거냐. 다시 데리고 갈 거냐. 직원들 뭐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얘기해줘. 긍정적으로. 어. 음. 대기업이 그렇게 하니까, 그죠? 외국도 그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계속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오이시디 안에 들어간 지 한참 됐고 또 이제 세계 경제 top 텐에 이제 있는 거잖아요. 텐권 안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냥 가격 갖고 경쟁을 하기에는 이제는 한국은 말이 안 맞는 겁니다. 내가 뭔가 저렴하게 싸게 팔겠다? 창업기업이? 창업기업이 저렴하게 싸게 팔겠다? 그거 갖고 지원금을 받는다는 건 얼토당토하지 않고요. 여기에 이제 예를 들자면 좀 어떤 게 좀 있으면 좋겠냐면 우리 요즘에 이제 인공지능이라든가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우리가 이용하겠다. 우리 기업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우리 관련 생태계에 훨씬 지원을 많이 줄 수 있고 또 새로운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풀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여기 가점이 될 수 있으면 좀 좋으면 좋겠는데, 어, 사실은 좀, 어, 중경, 중견기업, 중소기업은 요 가점을 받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죠? 어. 아, 요거는 한번 받겠네요. 재직증명서. 요거 일 점 받겠네요. 어, 여기 업무 투자 협력 실적이 있으면 또 일에서 삼 점 정도 가점을 또 받는답니다. 어, 요거 한번 볼까요? 분사 기업의 업무 협력 실적을 보유한, 아, 그러니까, 어, 분사 기업이 사내 벤처팀이 하나 있었는데 하다가 뭐 하든 안 했든 또 뭔가 얘네 이쪽에서 투자 협력을 받았던 경험이 있다. 근데 요걸 어떻게 증빙하죠? 그러면 뭐 투자 받았던 증빙 자료가 있겠죠. 어, 그런 거를 좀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게 일억 원 이상을 투자 받았다. 그러면 삼 점을 준다는 거거든요. 가점은 최대 삼 점이니까. 그러면 사실은 요걸 요쪽에 관련된 혹시 중견기업, 중소기업 있으면 굉장히 유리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이제 창진원 홈페이지 가면, 어, 창진원이 창업계 이제 포탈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다양한 교육도 있으니까 그런 교육을 받으, 잘 받으시면, 어, 서류 평가도 면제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왕중왕전 진출자가 아니고 신치평가 통과자? 옛날에 그게 교육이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나? <laughs> 네. 하여튼 뭐 자주 바뀌니까. 자, 그렇습니다. 하여튼 자, 이렇게 해서 평가지표 받고 문제인식. 요거, 요거만 하나 볼까요? 요거만. 어, 요거 서류 펴, 발표, 서류나 발표 평가지표가 주요 내용이 뭐냐? 문제인식. 어, 그리고 이, 아, 요게, 요게 똑같아요. 피에스에스티, 제가 사업계에서 할 수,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제 피에스에스티거든요. 문제가 뭐냐? S 솔루션이 뭐냐? Scale-up, 성장 전략이 뭐냐? 어, 팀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 이게 사실은 팀 구성은 이제, 어, 벤처팀이니까 잘 돼 있을 것 같고, 요 문제인식이 뭐냐? 요게 이제 엄마 회사와 어떤 관계가 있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데 우리가 해보지 못했던 걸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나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떻게 한번 풀어보겠다. 이렇게 도전 한번 해보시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 지원 사업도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하셔야 됩니다. 떨어지더라도. 왜냐면 지원 사업만 나가는 건 사실은 이게 뭐 한 달 준비한다고 해서 회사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아, 아이디어를 내고 누군가가 또 정리하거나 요즘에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게 잘 돼 있으니까 그런 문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 같은 이제 컨설턴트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 뭐, 뭐 해야 된다, 이렇게 마사지 같은 걸 좀 해주면 잘 나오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우리 중소기업, 중견기업 담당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올해, 올해 열심히 한 번, 두 번 해갖고 안 되면 또 내년에 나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이렇게 아, 투자를 받으면 가점을 받는구나. 이걸 뭔가 또 캐치를 하고 투자를 한번 받아볼까? 뭐 이런 고민 한번 전략을 한번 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아, 요거 유의사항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뭐 쫙 한번 알아서 쫙 보시고요. 제가 시간을 좀 짧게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자, 그래서 저로 돌아와서 어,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창업을 좀 쉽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창경맨으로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어, 정부 지원 사업을 좀 다 받으셨으면 좋겠다. 근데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특히 이십 대거나 노력하시는 분이고 부담이 없이 내가 계속해서 도전하신다 그러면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 걱정하지 마세요. 돈도 안 들어갑니다. <laughs> 이 지원 사업 돈도 안 들어가요. 돈 들어가니까 걱정이지 뭐 돈도 안 들어가는데 뭘 걱정입니까? 돈도 안 들어가니까 계속 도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다 댓글 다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설명도 드릴 수도 있고 또 제가 또 컨설턴트로서 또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방문해서 친절하게 상담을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좋은 사람과 좋은 컨설턴트와 좋은 기업이 만나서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어, 그래서 기업이 성장하고 또 우리나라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업을 쉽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저는 창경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